돌싱이라 결혼 반대받았습니다. 이혼도 죄인가요? 첫 만남 그리고 새로운 시작. 서울의 아침은 여전히 바빴다. 지하철 문이 열리고 닫히는 소리에 굽소리로 가득 찬 출근길에 익숙해질 만큼 익숙했던 이지은은 오늘도 늘 하던 대로 출근길 커피를 사들고 사무실로 들어섰다. 예전과 달라진 게 있다면 이젠 왼손 약지에 아무것도 없다는 것. 한때 반짝이던 금속 조각은 그저 지나간 시간의 상징일 뿐이었고 지은은 이제 그런 감정에 휘둘리지 않으려 애쓰고 있었다. 이지은 대리님, 오늘도 1등 출근이시네요. 커피 향보다 먼저 다가온 목소리. 김도윤, 같은 팀의 과장. 웃을 때마다 양쪽 볼에 살짝 패이는 보조개가 인상적인 남자. 말수가 적은 편이지만 가끔씩 던지는 농담이 꽤 사람을 편하게 만든다. 일찍 나와야 하루가 편하죠. 도윤 과장님은 어쩐 일이세요? 오늘은 저보다 빨리 온 것 같은데요. 지은은 웃으며 책상 위에 노트북을 펼쳤다. 도윤은 책상에 기대어 조용히 커피를 한 모금 마셨다. 그냥 집에 있어도 생각이 많아지길래요. 그 말에 지은의 눈빛이 살짝 흔들렸다. 그녀도 안다. 혼자인 공간에서 생각이 많아질 때 그것이 얼마나 외롭고도 무거운 일인지. 하지만 지은은 그런 감정을 티내지 않는데 익숙한 여자였다. 회사에서는 유능한 마케팅 대리, 강단 있고 침착한 모습으로 평가받고 있었기에 도윤과의 인연은 그렇게 시작됐다. 자연스러운 대화, 함께하는 회의, 회식 자리에서의 우연한 동행. 큰 사건 없이 작은 습관처럼 서로에게 스며들었다. 어느 날 퇴근길 도윤이 갑작스레 말했다. 지은 씨, 혹시 저랑 주말에 영화 한 편 보실래요? 지은은 잠깐 멈칫했지만 고개를 끄덕였다. 네, 좋아요. 그날 이후 둘 사이의 공기는 달라졌다. 점심시간에 마주치는 눈빛, 서로를 챙기는 말 한마디, 불쑥 전해지는 따뜻한 커피. 그리고 그렇게 시작된 데이트는 조용하지만 단단하게 두 사람을 묶어주기 시작했다. 하지만 지은의 마음 한켠에는 언제나 두려움이 있었다. 이 사람이 내 과거를 알게 된다면 과연 지금처럼 나를 봐줄까? 그녀는 한 번의 실패를 겪은 사람이다. 사랑했지만 버려졌고 믿었지만 무너졌다. 그 기억은 여전히 그녀의 마음 한구석에 상처처럼 남아있었다. 어느 맑은 봄날 도윤과 함께 찾은 작은 북카페. 햇살이 따뜻하게 들어오고 커피잔 사이로 조용한 재즈가 흐르는 그곳에서 지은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도윤 씨. 응? 저 사실은 이혼한 적 있어요. 잠시의 정적. 도윤은 지은의 눈을 가만히 바라봤다. 그녀는 차마 그의 표정을 읽지 못하고 고개를 숙였다. 하지만 도윤은 조용히 그리고 단단하게 말했다. 그래요. 얘기해줘서 고마워요. 지은은 눈을 들었다.
도윤의 눈엔 여느 때와 같은 따뜻함이 있었다. 저는 지은 씨가 어떤 과거를 가졌든 지금 제 앞에 있는 이 사람 자체를 좋아한 거예요. 지은은 말없이 그의 손을 잡았다. 따뜻했다. 처음으로 정말로 마음이 놓이는 순간이었다. 사랑은 그렇게 시작됐다. 과거를 나눈 후에야 비로소 진짜 시작되는 사랑. 상처를 안고 있음에도, 아니, 어쩌면 그 상처가 있었기에 더 단단해질 수 있는 그런 사랑. 하지만 그녀는 아직 몰랐다. 그녀의 과거가 이 사랑 앞에 얼마나 큰 벽이 될지를. 과거를 말하다 나의 상처를 꺼내는 순간, 사람은 자신의 과거를 말하는 데에 시간이 걸린다. 그것이 슬픔일수록 상처일수록 고백이란 단어에 마음이 짓눌린다. 이지은에게 있어 이혼은 단지 한 줄의 이력서 문장이 아니었다. 그것은 끝내 닿지 못한 사랑에 대한 증표였고 무엇보다 그녀를 가장 힘들게 만든 기억이었다. 그날 밤 도윤과의 북카페 데이트 이후 며칠 동안 지은은 스스로와 많은 대화를 나누었다. 도윤이 아무렇지도 않게 받아들였지만 정말 그것이 전부일까? 그의 말은 따뜻했지만 지은은 알고 있었다. 남자의 진심은 시간이 지나야만 보인다는 것을. 도윤은 그날 이후로도 변함없었다. 언제나처럼 친절했고 가끔 그녀를 웃게 했으며 퇴근 후에는 조용히 연락해 하루를 물었다. 하지만 지은은 자신의 마음이 여전히 불안정하다는 것을 느꼈다. 왜일까? 왜 진심을 말했는데도 이렇게 무서울까? 그러던 어느 저녁 도윤이 조용히 말했다. 지은 씨, 혹시 그때 얘기 조금 더 해줄 수 있어요? 내가 들어도 되면. 지은은 한동안 대답하지 못했다. 그녀는 이 질문이 언젠가는 올 것임을 알고 있었고 그게 오늘이라는 것도 이상하게 자연스러웠다. 그녀는 손에 들고 있던 머그잔을 내려놓고 천천히 숨을 쉬었다. 결혼은 27에 했어요. 사랑해서 결혼한 건 맞아요. 근데 지은의 시선은 창밖으로 향했다. 어둠 속으로 빨려드는 도시의 불빛들처럼 그녀의 목소리도 점점 깊어졌다. 그 사람은 처음엔 다정했어요. 웃을 때 눈이 예뻤고 내 얘기를 잘 들어줬고 나를 자랑스러워했죠. 하지만 결혼하고 나니까 달라졌어요. 사람이 그렇게 달라질 수 있다는 걸 그때 처음 알았어요. 도윤은 아무 말 없이 그녀를 바라봤다. 지은은 한숨을 삼키듯 말을 이었다. 감정적으로 폭력적이었어요. 소리를 지르고 무시하고 내 친구들도 못 만나게 하고 회사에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 화살이 고스란히 나한테 왔어요. 처음엔 내가 더 참아야지 생각했어요. 내가 사랑하니까. 근데 그녀는 잠시 말을 멈췄다. 감정이 올라오는 것을 억누르며 그녀는 조용히 입술을 깨물었다.
결국 나를 지키기로 했어요. 이대로 살다간 내가 사라질 것 같았거든요. 도윤은 천천히 지은의 손을 잡았다. 그의 손은 말보다 따뜻했고 지은은 그 온기에 눈시울이 붉어졌다. 지은 씨, 그때 정말 용기 냈네요. 도윤의 말은 담담했지만 그 안에는 깊은 존중이 담겨 있었다. 그런데 왜 이렇게 미안해하죠? 잘못한 건 그 사람이잖아요. 지은은 고개를 숙였다. 모르겠어요. 그냥 내가 실패한 것 같아서. 부모님한테도 나 자신에게도. 실패 아니에요. 도윤은 단호하게 말했다. 그건 오히려 지은 씨가 자신을 지킨 거예요. 오히려 그때 결단을 내리지 않았다면 지금의 지은 씨는 없었을 거예요. 지은은 조용히 눈물을 훔쳤다. 누구도 이렇게 말해준 적 없었다. 모두가 그녀를 불쌍하다 했고 한편으론 왜 결혼을 유지하지 못했냐는 눈초리도 있었다. 그런 시선 속에서 그녀는 이혼녀라는 이름에 스스로를 가뒀다. 하지만 지금 누군가가 그 틀을 처음으로 깨준 것이다. 그날 밤 도윤과의 대화는 그녀에게 큰 전환점이 되었다. 그가 말한 한마디 실패가 아니에요. 그 말이 그녀의 가슴을 무겁게 감싸던 죄책감을 조용히 녹여내고 있었다. 며칠 후 지은은 거울 앞에 섰다. 그리고 처음으로 자신의 얼굴을 찬찬히 바라봤다. 피곤한 기색도 작은 주름도 있었지만 그 모든 것이 지나온 시간이었다. 그녀는 자신에게 속삭였다. 괜찮아. 너는 괜찮아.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다. 사랑은 그저 두 사람만의 이야기로 끝나지 않는다는 걸 그녀는 곧 알게 될 것이다. 그의 부모님, 돌이킬 수 없는 첫 만남. 어느 봄날의 오후, 이지은은 약간 떨리는 마음으로 화장대 앞에 앉아 있었다. 립스틱을 바르다 말고 다시 지우고 입을 옷을 바꾸기를 세 번. 그녀답지 않게 거울 앞에서 망설이는 모습은 스스로도 낯설게 느껴졌다. 오늘은 김도윤의 부모님을 처음 만나는 날이었다. 처음부터 그녀는 이 만남이 평범하지 않을 것을 예감하고 있었다. 도윤이 며칠 전 조심스럽게 말했다. 우리 부모님이 지은 씨에 대해 좀 더 알고 싶대요. 식사 자리를 한번 마련했으면 좋겠대. 그 말에는 여러 겹의 의미가 담겨 있었다. 단순한 인사가 아니라 그들 사이의 관계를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있다는 증거. 동시에 이제는 도윤의 가족이라는 지은이 아직 닿지 못한 세계와 마주해야 한다는 신호. 식사 장소는 강남의 한정식집이었다. 입구에 들어서자 향기로운 나무 냄새와 잔잔한 국악이 흐르고 있었다. 도윤은 그녀의 손을 조용히 잡으며 말했다.
괜찮아요. 내가 옆에 있을게요. 하지만 문이 열리고 두 사람의 시선이 마주친 순간 지은은 직감했다. 이 자리는 나를 환영하지 않겠구나. 도윤의 어머니 윤여사. 날카로운 눈매에 단정하게 올린 머리, 한복 위에 살짝 걸친 스카프까지 완벽하게 준비된 차림새. 그의 아버지 김 사장. 말없이 앉아 있었지만 단단한 눈빛은 많은 것을 말하고 있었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이지은입니다. 지은은 공손하게 인사를 했다. 하지만 도윤의 어머니는 눈썹을 찌푸리며 조용히 말했다. 그래요. 들어서 반갑긴 하네요. 말로만 듣다가 직접 보니 좀 상상이 다르긴 해요. 어머니. 도윤이 조용히 경고하듯 말했지만 윤 여사는 손을 들어 그를 제지했다. 아니, 내가 틀린 말했니? 요즘은 다들 솔직한 게 좋다면서. 나도 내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거야. 식사가 시작되었지만 분위기는 얼어붙었다. 윤 여사는 지은에게 계속해서 물었다. 어디 살아요? 혼자 산 지는 얼마나 됐죠? 부모님은 뭐 하세요? 따님이 이혼한 거에 대해 뭐라고 하시던가요? 이혼 사유는 뭐였어요? 혹시 지은 씨 쪽에서 뭔가 문제가 있었던 건 아니고? 지은은 조용히 고개를 숙였다. 그녀는 대답을 하되 감정을 담지 않으려 애썼다. 그러나 그 태도마저 윤 여사는 비꼬았다. 어머, 말씀이 참 조심스러우시네요. 조용조용 말씀하시는 게 참 예의는 바르네요. 근데 그게 다는 아니잖아요. 그 순간 도윤이 자리에서 일어났다. 이건 예의가 아니에요. 어머니가 지금 지은 씨한테 하시는 말씀 다 들으면서 참아야 합니까? 윤 여사는 당황한 듯 도윤을 바라봤다. 너 지금 나한테 화내는 거니? 화가 나죠. 사람 하나 초대해놓고 이게 뭡니까? 이혼했다고 사람을 이렇게 무시하셔도 돼요? 김 사장이 조용히 나섰다. 도윤아, 앉아라. 이 문제는 감정적으로 접근하면 안 된다. 아버지. 감정적인 건 어머니세요. 지은 씨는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지은은 조용히 도윤의 소매를 잡았다. 괜찮아요. 도윤 씨, 저는 괜찮아요. 하지만 그녀의 손은 떨리고 있었다. 식사는 제대로 끝나지 못했다. 도윤은 계산을 마치고 지은을 차에 태웠다. 두 사람은 말없이 도로 위를 달렸다. 조용한 차 안 지은은 창밖을 바라보며 말했다. 이럴 줄 알았어요. 도윤이 운전대를 잡은 손을 조용히 움켜쥐었다. 지은 씨, 미안해요. 내가 부모님을 설득할 수 있을 줄 알았어요. 설득이 아니었어요. 그분들은 저를 이해하려 하지 않았어요. 처음부터 받아들일 마음이 없었어요. 그래도 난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도윤의 말은 단단했다.
우리 사이에 부모님이 벽이 되는 건 내가 원하지 않아요. 지은은 그 말을 들으며 조용히 눈을 감았다. 오늘의 일은 단지 시작이었다. 사랑은 언제나 둘만의 문제가 아니었다. 과거보다 더 단단한 편견과 더 깊은 벽이 그들 앞을 가로막고 있었다. 내가 이혼한 이유 아무도 묻지 않았다. 밤이 깊어갈수록 서울의 불빛은 더 강렬해지지만 그 안의 사람들은 점점 지쳐간다. 이지은은 도윤의 부모님과의 만남 이후 며칠간 회사에서 무표정한 얼굴로 일에만 집중했다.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했지만 머릿속은 여전히 그날의 말들로 가득했다. 이혼 사유는 뭐였어요? 지은 씨 쪽에서 뭔가 문제가 있었던 건 아니고. 그 말은 뾰족한 송곳처럼 지은의 가슴을 찔렀다. 한마디 한마디가 마치 그녀의 지난 결혼 생활을 재판하듯 던져졌고 그날 이후 그녀는 자신이 다시 사회의 문제로 취급되고 있다는 사실을 실감했다. 사람들은 이혼에 대해 묻지 않는다. 아니, 정확히는 왜 그랬는지에 대해서는 묻지 않는다. 그저 결과만 보고 판단한다. 이혼했대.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수군거릴 거리를 만들어낸다. 마치 그 사람의 모든 것을 정의할 수 있다는 듯이. 그날 밤 지은은 오랜만에 옛 사진이 들어있는 서랍을 꺼냈다. 그리고 그중 한 장의 사진을 꺼내들었다. 웨딩드레스를 입고 환하게 웃고 있는 자신과 양복을 입은 전남편. 사진 속 두 사람은 너무도 평범해 보였고 너무도 행복해 보였다. 하지만 사진이 담지 못한 것들이 있었다. 4년 전 27의 지은은 사랑에 빠져 있었다. 그의 이름은 서정훈. 대학 동문이었고 입사한 지 2년 만에 만나 급속도로 가까워졌다. 정훈은 다정했고 추진력 있었고 무엇보다 이 사람이라면 평생 함께할 수 있겠다는 확신을 줬다. 결혼을 결심했을 때 부모님은 반대하지 않았다. 그보다도 지은의 선택을 존중했다. 하지만 결혼 생활은 생각보다 훨씬 더 빨리 변해갔다. 처음엔 잦은 야근, 바쁜 업무 때문이라 생각했다. 정훈이 짜증을 내도 말수가 줄어들어도 지은은 그저 피곤해서 그러겠거니 했다. 하지만 점점 그 짜증은 이유 없이 그녀를 향했고 사소한 말에도 언성이 높아졌으며 왜 내가 항상 피해자인 척하냐는 말이 입버릇이 되었다. 감정적인 폭력은 조용히 그러나 꾸준히 그녀를 무너뜨렸다. 혼잣말을 하듯 내뱉는 무시, 친구들과의 만남을 제지하는 통제, 심지어 그녀의 직장 생활에 간섭하기 시작했다. 정훈은 말했다. 가정이 우선이지 언제까지 일 핑계 댈 거야? 여자니까 너는 조금 양보해야지. 지은은 서서히 나라는 사람이 사라지고 있다는 것을 느꼈다. 더 이상 거울 속 얼굴은 자신이 아니었고 웃을 일도 없었다. 무기력해진 채 그녀는 겨우 하루하루를 버텨냈다.
그러다 어느 날 결정적인 사건이 벌어졌다. 정훈이 그녀에게 처음으로 손을 들었다. 다행히 큰 상처는 아니었지만 그 순간 지은은 느꼈다. 이제 끝이다. 그날 밤 그녀는 부모님께 전화를 걸었다. 울면서 말했다. 엄마, 나 이제 그만하고 싶어. 이혼 과정은 순탄치 않았다. 정훈은 처음엔 다시 잘해보자며 매달리다가 이내 그녀를 비난하기 시작했다. 감정 기복이 심하다, 결혼에 대한 책임감이 없다, 피해자인 척한다는 말들. 그 어떤 사과도 반성도 없었다. 법적 절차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던 날 지은은 지하철 안에서 창밖을 보며 혼잣말했다. 내가 왜 이렇게까지 돼야 했을까? 그 후로 그녀는 스스로에게도 누구에게도 그 이야기를 자세히 하지 않았다. 그것은 너무 길고 복잡한 이야기였고 세상은 그걸 듣고 싶어 하지 않기 때문이었다. 사람들은 그저 결론만 원했다. 이혼했대? 아. 지은은 사진을 다시 서랍 안에 넣었다. 오늘 밤엔 그 누구보다도 자기 자신을 이해해주고 싶었다. 지금껏 묻혀두었던 말들을 꺼낸다는 건 그만큼 자신을 인정하는 일이었다. 다음 날 도윤과의 약속 장소로 향하는 길. 지은은 조금 더 편안한 마음이었다. 그는 그녀에게 물었다. 지은 씨, 괜찮아요? 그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응, 지금은 내가 왜 이혼했는지를 나한테 말해줬거든. 도윤은 그녀의 손을 잡으며 미소 지었다. 이제 나도 그 얘기를 들어서 다행이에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하지만 지은 씨는 잘한 거예요. 그녀는 처음으로 그 말을 믿을 수 있을 것 같았다. 도윤의 선택, 가족과 나 사이. 사람의 마음은 때로 가족보다 멀고 때로 가족보다 가까운 타인을 향한다. 김도윤은 요즘 매일같이 선택의 기로에 서 있었다. 그는 지은을 사랑했다. 그녀의 상처까지도 눈물까지도 진심으로 품고 싶었다. 하지만 그가 자라온 세계, 부모라는 절대적인 존재는 그 사랑 앞에 거대한 벽으로 서 있었다. 지은과 부모님의 첫 만남 이후 도윤의 집은 전운이 감돌았다. 윤 여사는 말없이 그를 바라보며 차를 따랐고 김 사장은 식사 중에도 아무 말이 없었다. 결국 침묵을 깬 건 어머니였다. 정말 그 여자랑 계속 만나고 싶어? 도윤은 대답하지 않았다. 대답해. 내가 어떤 여자 만나든 상관 안 하겠다 했지만 이건 아니야. 이혼한 여자야. 앞으로 너랑 결혼하면 뭐라고 불릴지 알기나 해. 지은 씨는 그런 사람 아니에요. 아니긴 뭐가 아니야. 본인이 말했잖아. 자기가 이혼했다고. 애도 없다는 게 다행이지 진짜. 그 말 다시 하지 마세요. 도윤의 목소리는 단단했다.
하지만 윤 여사는 굽히지 않았다. 나는 부모로서 너를 위해 말하는 거야. 너한테는 더 좋은 사람이 있어. 왜 굳이 그렇게 상처 많은 여자를. 어머니는 지은 씨에 대해 뭘 아세요? 난 알아. 이혼은 그냥 하는 게 아니야. 뭔가 문제 있었겠지. 요즘 젊은 것들 다 책임감 없고 쉽게 사랑하고 쉽게 버리잖아. 그런 여자한테 우리 아들을 줄 순 없어. 도윤은 참았던 숨을 내쉬며 조용히 말했다. 그러니까요. 그 책임감 없는 시대에 지은 씨는 자신을 지켜냈어요. 누구보다 책임감 있게. 그날 이후 도윤은 집에 가지 않았다. 회사 근처의 오피스텔에서 잠시 머물며 생각을 정리했다. 그는 부모를 미워하지 않았다. 그들의 사랑도 보호하려는 마음도 알고 있었다. 하지만 그 마음이 때로는 누군가에게 칼이 될 수 있다는 사실도 그는 알고 있었다. 며칠 후 도윤은 지은에게 말했다. 우리 여행 갈래요? 멀지 않은 데로. 지은은 놀란 듯 그를 바라보았다. 왜요, 갑자기? 도망가자는 건 아니에요. 그냥 우리 둘만의 공간에서 조금 숨 쉬고 싶어요. 그렇게 두 사람은 강릉으로 향했다. 바다를 보며 걷고 커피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 속에서 도윤은 더 확신을 가졌다. 이 여자를 놓치면 평생 후회할 거라는 것을. 밤이 되자 도윤은 지은에게 고백처럼 말했다. 내가 부모님께 말씀드렸어요. 난 지은 씨와 결혼할 거라고. 지은은 멈춰섰다. 그녀는 그 말이 얼마나 무거운지 알고 있었다. 도윤의 가족은 그의 인생의 절대적인 존재였고 그들과의 갈등은 결코 가벼운 일이 아니었다. 괜찮아? 후회하지 않을까? 지은의 눈엔 걱정이 담겨 있었다. 도윤은 고개를 저었다. 처음엔 혼란스러웠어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나를 키워준 가족 사이에서 정말 힘들었죠. 근데 이제 알아요. 사랑은 어떤 선택보다도 더 단단한 감정이라는 걸. 정말 나로 인해 가족과 멀어져도 괜찮아? 그게 아니라 내가 나로 서기 위해 선택한 거예요. 부모님 뜻을 무시하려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삶을 원하는지를 보여드리려는 거죠. 나중엔 이해하실 거예요. 지은은 조용히 도윤의 손을 잡았다. 그 손은 따뜻하고도 떨림이 있었다. 그녀는 알고 있었다. 이 선택이 얼마나 큰 용기를 필요로 하는지. 도윤은 바다를 바라보며 속삭였다. 우리가 함께 걸어가는 길이 험하더라도 난 괜찮아요. 지은 씨만 있다면. 그 순간 그녀는 눈물이 났다. 그 어떤 말보다도 진심이 느껴졌기 때문이다.
사랑은 말이 아니라 행동이고 선택이라는 걸 그녀는 이제야 믿을 수 있었다. 다시 우리는 우리로 서기 위해. 늦은 봄 강릉의 바다는 고요했고 파도는 말없이 밀려왔다. 그 잔잔한 물결처럼 이지은과 김도윤의 마음도 이제 조금씩 자리를 잡아가고 있었다. 강릉에서 돌아온 이후 두 사람은 서울의 일상 속으로 다시 들어왔지만 그들의 관계는 이전보다 훨씬 깊어져 있었다. 그러나 현실은 그들을 가만히 두지 않았다. 윤 여사는 여전히 완고했다. 김 사장 역시 말없이 도윤을 마주했지만 더는 설득하려 들지 않았다. 무언의 단절, 그것이 가족이 선택한 방식이었다. 도윤은 집에 더 이상 발길을 두지 않았다. 어머니에게 연락을 했지만 돌아오는 것은 단 한 문장의 문자뿐이었다. 우리는 네 선택에 동의할 수 없다. 그 한 문장이 도윤의 가슴을 짓눌렀지만 그는 흔들리지 않았다. 왜냐하면 이젠 스스로가 누구를 선택했고 무엇을 지키고 싶은지 분명히 알았기 때문이다. 그리고 지은도 마찬가지였다. 그녀는 더 이상 스스로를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그녀가 걸어온 길은 도망이 아니었고 그 누구도 대신 살아줄 수 없는 진짜 인생이었다. 그 진실을 이제는 누구보다도 자신이 알고 있었기에 그 어떤 시선 앞에서도 고개를 들 수 있었다. 그 무렵 도윤은 지은을 카페로 불렀다. 평소와 다름없는 장소, 평범한 커피잔 두 개가 놓인 테이블. 하지만 도윤의 손에는 작은 반지 상자가 들려 있었다. 지은 씨. 그는 상자를 열며 조용히 말했다. 우리, 이제 우리 인생을 시작할까요? 지은은 순간 말을 잃었다. 반지 속 다이아몬드는 크지 않았지만 그 안에 담긴 마음만큼은 그 어떤 보석보다 단단하고 따뜻했다. 그녀는 눈을 가볍게 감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요. 우리, 우리로 서봐요. 결혼식은 조용하게 치러졌다. 양가 친지 몇 명만 초대한 소규모 예식. 윤 여사는 끝내 오지 않았고 김 사장은 회사에서 보낸 축하 화환 하나로 대신했다. 상처가 없는 건 아니었지만 그 자리에 참석한 사람들, 지은의 부모님, 친구들, 회사 동료들은 눈빛 하나로 그들을 응원하고 있었다. 도윤은 결혼식 마지막 인사에서 짧게 말했다. 우리가 함께 서 있는 이 자리는 완벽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불완전함을 감싸 안고 끝까지 함께하려 합니다. 그 말에 지은은 조용히 그의 손을 더 꽉 잡았다. 결혼 후의 삶은 특별하지 않았다. 여전히 출근길은 바쁘고 회식은 귀찮고 때로는 서로에게 서운한 날도 있었다. 하지만 이제는 그 모든 일상이 가치라는 이름으로 불렸다. 지은은 여전히 회사에서 바쁘게 일했고 도윤은 자주 지은에게 도시락을 싸줬다.
가끔은 주말에 부모님 댁에 다녀오기도 했지만 도윤은 더 이상 그곳에서 눈치를 보지 않았다. 대신 그는 조금씩 자신의 선택을 행동으로 보여줬고 김 사장은 그 변화의 흐름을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다. 윤 여사는 아직도 마음을 열지 않았다. 하지만 도윤은 강요하지 않았다. 시간은 때로 말보다 강력한 설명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그는 믿고 있었다. 어느 봄날 지은은 평소처럼 퇴근 후 공원 벤치에 앉아 있었다. 일찍 끝난 날 도윤을 기다리며 읽던 책을 덮고 하늘을 올려다봤다. 그녀는 문득 생각했다. 이 길이 옳았는지 누가 판단할 수 있을까? 그녀는 답을 알았다. 누구도 판단할 수 없다. 오직 자신만이, 그리고 그 길을 함께 걷는 단 한 사람만이 알 수 있다. 잠시 후 도윤이 다가와 옆에 앉았다. 피곤했죠? 지은은 웃으며 그의 어깨에 기댔다. 아니요. 오늘은 그냥 이렇게 쉬니까 좋아요. 도윤은 그녀의 손을 잡았다. 바람이 머리를 스치고 잎사귀들이 흔들렸다. 조용한 봄날 두 사람은 아무 말 없이 손을 꼭 잡고 있었다. 그리고 그렇게 그들은 완벽하진 않지만 서로에게 가장 단단한 집이 되어갔다. 이혼은 죄가 아닙니다. 누군가는 상처를 견디며 스스로를 지켜낸 선택이었고 누군가는 그 선택 너머의 사람을 사랑한 용기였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과거가 아닌 지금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입니다. 사랑도 인생도 이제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